우리 모두는 도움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우리 중에 도움이 필요 없는 그런 사람이 없을 겁니다. 아이에게 선생님이 필요하듯이 어른도 인생의 수많은 질문 앞에서 길을 안내해 줄 스승이 필요합니다. 우리 중에 위로가 필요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내면은 공허감과 외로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AI 인공지능에 나 요즘 우울해 이렇게 말하니까 당신의 마음을 공감합니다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기계가 뭘 공감해 하면서 다시 우울해진 거죠. 이러한 기계적인 답변이 더 큰 허탈함을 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관계에서 기계적이고 형식적인 대화는 참된 위로를 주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만나는 분들이 계시다면 형식적인 말이 아니라 표정이나 따뜻한 손 이렇게 안아주고 허그해주고 이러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가 되는 그런 복된 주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과 마음이 따로 가는 분이 있습니다. 말은 사랑해 하는데, 아주 마음은, 근데 말은 엉뚱하게 나와가지고 늘 실수가 있는 분은 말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웃으시고 따뜻하게 손잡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중에 억울한 일을 당한 적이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막상 도울 사람이 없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지지해 줄 사람이 없다는 걸 깨닫게 돼요. 아주 큰 교회 목사님이 목회 잘하고 계신데 굉장히 힘들 때 연락을 한번 서로 취한 적이 있는데 내가 잘하고 있다는 말 한마디만 해달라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런 분도 지지가 필요하구나. 이런 어려움의 때 자신을 위해 나서서 변호해주고 지지해주는 사람이 있다면은 눈물나게 고마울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 관계 속에서 이렇게 위로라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사회적인 공인이고 교회 장로님이신 한 분이 힘든 일을 겪으면서 몇 명이 모여서 예배 드릴 때, 이 구역 모임처럼 그때 예배를 드리는데 참 하늘의 위로가 임해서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얻었다, 이렇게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 중에 자꾸 미움이 올라와 괴로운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옛말에 은혜는 돌에 새기고 미움은 물에 새기라고 했습니다. 두 사람이 사막을 횡단하다가 다퉜는데 이 한 사람이 맞았습니다. 그 맞은 사람이 그 맞은 일을 모래 위에 썼습니다. 그리고 좀 가다가 물에 빠졌는데 공교롭게 친 사람이 구해줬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돌에 그 일을 적었습니다. 왜 그런가 했더니 상처는 빨리 잊으려고 모래에 새기고 고마웠고 은혜 받은 거는 오래 기억하려고 돌에 새겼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미움은 물에 새기고 은혜는 돌에 새기면 우리의 삶은 한층 평화로워질 줄로 믿습니다. 반대로 사시는 분 있어요. 은혜는 물에 새기고 참 이 미움은 상처는 돌에 새겨가지고 30년 전 걸 그대로 우려내. 그러므로 여러분의 모든 관계 속에서 30년 전, 40년 전 상처를 다시 들춰내가지고 약간 복수하는 이런 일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옛 노래는 흘러가게 <laughs> 놔둬야 됩니다. 옛 노래 부르시면 안 돼요. 옛날 일 자꾸 꺼집어내는 이런 일이 있으면은 우리 마음에 평화가 없습니다. 살면서 외로울 때, 억울할 때, 미움이 찾아올 때, 이럴 때가 있습니다. 그때 성령님은 우리 마음을 위로하시고 또 새롭게 하시고 또 우리를 변호해 주시고 우리 안에 상처는 빨리 사라지게 하시고 받은 은혜는 계속 오래 간직하도록 도우십니다. 이분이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이 성령님이 인생의 끝날까지, 마지막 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이 누구신지 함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기 원합니다. 16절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성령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입니다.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 앞에 언급된 보혜사는 무슨 말입니까? 보호하시고 은혜 베푸시고 보호하시고 은혜 베푸시는 스승사, 성령님이 그런 스승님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보혜사처럼 늘 우리에게 늘 곁에 보내심을 받아서 함께 하시는 분, 인생길을 지도하시고 동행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에요. 그래서 헬라어로는 파라클레이토스, 곁으로 보내심을 받은 자다. 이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성령 하나님. 예수님은 왜 성령님을 아버지께 구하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또 부활하셔서 승천하기에 예수님 역할을 대신해서 제자와 교회를 돌보실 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분이 성령님입니다. 성령님은 단지 강력한 에너지가 아닙니다. 성령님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제3위 하나님이세요. 은사받은 분들이나 또 성령을 마치 부리듯이 명령하듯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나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성령을 구하는 게 아니라 성령을 따라 살면 하나님 뜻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성령님은 이 성령님을 자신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 존재하는 분으로 여기는 것은 잘못된 태도입니다. 우리는 성령님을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 하나님 안에 살기 위해 성령을 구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성령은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실까요? 17절, 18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고아는 보호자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인생길에 많은 관계가 있어도 피상적인 관계 속에서 보호자가 없는 것처럼 외로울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성령님은 우리의 내면을 충만히 채우셔서 든든한 보호자처럼 늘 함께 하시는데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인간의 약속은 영원하지 못하고 또 영원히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심으로 제자들을 홀로 두지 않으시겠다. 그리고 제자들의 삶의 내면에, 그들의 공동체 속에 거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성령님은 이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라고 그랬을 때 또 다른 성령님이 계신가? 그게 아니라 창세전부터 삼위일체로 함께 활동하셨던 성령님이 이제 또 다른 성령님이라는 것은 이제 성령님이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이 주요한 역할을 하시다가 예수님이 가시면은 성령님이 전면에 나서서 활동하시는 그런 때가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제자들의 이 활동 속에서 역사하셨다면 이제 제자들의 내면에 깊숙이 거하셔서 함께 하시는 이 성령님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우리 안에 계십니다. 주님은 바울을 통해서 성령님이 모든 신자의 마음속에 있다고 말씀하세요. 고린도전서 12장 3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성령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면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렇게 담담히 고백할 수 있다면 성령이 이미 그 안에 계시다는 겁니다. 그런데 교회를 다녀도 성령을 받아야 돼, 이런 말을 하기도 합니다. 교회가 성령을 받아야 돼, 내가 성령을 받아야 돼. 이럴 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때 성령의 세례가 단회적으로 임합니다. 일생에 한 번 받는데 지진이 나는 것처럼 느낄 수도 있고 감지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모태신앙은 눈 떠보니까 교회입니다. 특별한 신비한 체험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고백하고 경배와 찬양할 때 이미 성령이 그 안에 내주하심을 믿으십시오.
두 번째 의미는 성령 충만입니다. 어제 먹은 밥 오늘 또 먹듯이 성령의 충만함은 계속해서 반복돼야 됩니다. 지속돼야 됩니다. 성령의 충만한 임재를 날마다 구하는 삶, 이것을 성령을 받는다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성령이 내게 있는지 없는지 이 기준을 우리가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그 기준들이 있습니다. 성령이 오시면은 내 외적인 변화가 반드시 동반됩니다. 첫째는 어떤 변화가 눈에 띄게 나타나냐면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 말씀을 지키고자 합니다. 23절 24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믿음과 성경은 함께 갑니다. 신앙이 깊어질수록 주님의 말씀을 더욱 사랑하고 순종하게 됩니다. 우리가 상대방을 사랑하면 그 말을 들어주고자 했습니다. 그 말을 웬만하면 들어주고자 합니다. 이게 사랑이에요. 사랑이 깊어지면 더 순종하고 헌신하게 됩니다. 사랑이 식었다는 것은 헌신이 사라져가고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진리를 따라 살고자 합니다. 17절 보시면 그는 진리의 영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은 단순히 감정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열정이 생기는 게 아니라 진리를 따라가고자 하는 열망이 생기고 삶의 변화로 나타나게 됩니다. 진리 안에 거하게 됩니다. 비진리의 말이나 비진리의 행동이나 비진리의 세계 속에 살아가는 것이 부조화처럼 느껴집니다. 진리를 열망합니다. 점점 정직해지게 되고 내면이 투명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 안에 거하면 이 예수님 말씀처럼 자유롭게 됩니다. 거치는 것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무한 자유함을 주님 안에서 경험합니다. 세 번째는 성령님은 진리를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26절 함께 읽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님은 진리를 가르치시고 또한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는 많은 읽은 말씀, 들은 말씀이 생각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생각이 안 나니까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가 살지 않는 한 그 말씀이 내 것이 되지 못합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그릇된 길로 가고자 할 때 진리의 신호등을 켜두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안내하십니다.
공부를 많이 해서 성경 지식을 많이 알았다고 주님의 그 말씀을 깨닫는 게 아니라 공부를 많이 안 했는데도 성령님께서 보혜사가 되어주셔서 이 말씀을 명확하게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믿게 하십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를 이렇게 교육시켜 주십니다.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또 가르쳐 주십니다. 또 네 번째로 성령님이 오시면 마음의 평안이 임합니다. 27절 읽겠습니다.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하나님 주시는 평안과 세상에 주시는 평안이 좀 다릅니다. 밖으로부터 오는 세상의 평안은 일시적이고 오래가지 못합니다. 우리가 넓은 집 이사하면 또 금세 익숙해지고, 또 승진했는데 기뻤는데 또 금방 익숙해지고, 좋은 일 생겼는데 또 금세 또 사라집니다. 그 기쁨이. 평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주시는 평안은 이 환경과 상황에 따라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환경과 상황을 초월하는 평안입니다. 그 놀라운 평안이 우리 안에 주어집니다. 왜 놀라운 평안이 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십니까? 성령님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이 노년을, 인생의 말년을 이렇게 거쳐가는 많은 어르신들이 계신데, 성령님 의지하면 성령님이 주시는 이 변치 않고 지속적인 기쁨과 평안이 그 마음속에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신케 하십니다. 로마서 8장 15절 16절 읽겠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그 정체성을 명확하게 깨닫고 확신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는 이 고백이 기가 막힌 거죠. 어떻게 신, 우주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내가 아빠라고 부를 수가 있는가? 나는 왜 어떻게 그분의 자녀라고 얘기할 수 있는가? 성령이 계시면 그게 너무나 자연스럽다는 겁니다. 우리 육신의 아버지는 많이 변덕스럽고 충동적이고 또 분노를 내기도 하고 또 약속도 안 지키고 또 엄한 이런 아버지상을 가진 분들은 하나님 아빠에 대해서도 그런 무서운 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가장 인자하고 가장 온유하면서 우리의 삶을 인생 끝날까지 보호해 주시는 그 하늘의 아버지가 하나님이신 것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계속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버지상을 계속 고쳐가야 되겠죠. 이 하나님 자녀의 정체성은 흔들리거나 변치 않습니다.
육신의 부모님은 성적이 좀 낮으면은 이렇게 사랑해주지 않고 미워할 거다 이렇게 느낀 자녀는 내가 1등을 하고 100점을 맞아야만 하나님 자녀라 이렇게 불릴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격이 없습니다. 매일 2시간 이상씩 기도하고 성경 보고 이래야 내 자녀라 합당하니라 이렇게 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냥 아버지 하면은 그냥 아들아 딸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격이 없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내주하시면은 복음을 전하는 일에 헌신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읽으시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너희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이러한 현상, 이러한 표지는 복음을 전하고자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어떻게든 전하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헌금도 하고 또 봉사도 하고 함께 전도대에 뛰어들어서 함께 전도하는 일에 열심을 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 전하는 일에 기쁨을 느끼는 이유는 복음을 전할 때 성령님이 왕성하게 활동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교회의 존재 이유는 바로 성령의 일하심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은 그 말씀 충만이기도 하고 진리 충만이고 성령 충만은 선교하고 전도하고 복음 전하는 일에 충만한 삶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성령 충만이 막 열광주의가 아닙니다. 고요하지만 아주 열정적으로 담담하게 이렇게 주님께서 부르신 길을 잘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요하지만 매우 열정적인, 이것도 성령 충만입니다. 막 방언으로 말하고 이런 것만 성령 충만이 아닙니다. 우리 영등포 교회에 이런 성령의 충만한 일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언제 이런 성령을 경험할 수 있습니까? 제 개인의 경험과 목회 현장에서 보면 몇 가지로 정돈할 수가 있는데, 이 성령의 체험은 보편적으로 일반적으로 이렇게 주일 예배보다는 특별 집회나 수련회 때, 특별 집회 때 성령 체험을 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성령님을 집중적으로 사모하면서 성령님을 생각할 때 그 성령 체험을 강렬하게 할 때가 많습니다. 성령님을 섭섭하게 하면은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하실 수가 없습니다. 성령을 사모하는 사람에게 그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그 집회 때는 언제나 말씀을 듣죠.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이 임하십니다. 그리고 언제나 기도할 때에 성령이 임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가 다락방에서 기도할 때 오순절 성령의 강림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성령을 사모하면서 말씀과 기도에 집중할 때 성령이 역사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금식기도, 또 기도원 가서 산기도하고 이런 예전에 했던 많은 이 기도를 통해서 성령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제 영등포교회에 이런 성령을 체험하는 일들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금요기도에 오셔서 부르짖는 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금요기도회 때 부르짖는 기도로 당분간 계속 함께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주는 15분 했으니까 한번 이번 주는 20분에 도전하려고 합니다. 방송을 통해서 참여하시는 분도 함께 똑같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방송 틀어놓고 다른 일 하시면 안 됩니다. 성령은 언제 강력하게 역사하시는가? 복음을 전할 때 역사하십니다. 해외 선교지에서 또 우리가 미자립교회나 이 사역이 필요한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강력하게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국내에 있을 때보다 더 강하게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체험하게 됩니다. 우리 교회가 언제 성령 충만을 경험할 수 있습니까? 복음을 전하고자 할 때, 모든 성도들이 그 생명을 살리고자 하는 일에 동참할 때 성령은 더욱 강력하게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기도와 말씀이 살아있고 생명을 살리고자 하는 일에 헌신할 때 성령님은 계속 기름 부으시고 강력하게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적인 변화가 있어요. 눈에 띄진 않지만 내 안에 성품의 변화가 있기 시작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면 열매가 있습니다. 그 열매가 뭐예요? 사랑이 있어요. 사랑은 무엇입니까? 이타적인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이 감정뿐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고 희생할 마음이 생깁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얼굴 표정이 이 장례식장이 아니에요. 혼인잔치집에 있는 것처럼 얼굴 표정이 밝게 나타납니다. 마음을 이렇게 밝게 하는 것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화평합니다. 다투지 않아요. 용서와 화해가 있습니다. 오래 참음 있고 자비가 있습니다. 긍휼이 있어요. 선함이 있습니다. 충성이 있어요. 온유합니다. 사나운 것이 온유하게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절제합니다. 하고 싶은 일을 절제하는 이러한 나의 욕망이 아니라 이렇게 절제가 되는 이런 일로 열매가 생긴다는 겁니다. 이것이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러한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사랑 모든 성도님들에게 성령님이 주시는 이 내면의 평안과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진리의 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자유하고 평안하게 돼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성령을 체험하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은 외로울 때, 억울할 때, 미움이 있을 때 성령님은 우리를 위로하시고 새롭게 하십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좇아 살아야만이 참 평안, 참 기쁨, 참 감사, 참다운 인생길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사모하십시오. 아직 성령이 내 안에 계시지 않는다 생각하고 그런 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십시오. 그러면은 성령의 세례와 성령의 충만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한 주 동안도 통독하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강력한 임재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 계시기를 축원합니다.